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오늘은 천사가 배양 중인 명명품 두 분을 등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천불소고요. 두 번째 황복류나 명금보입니다. 명금보 두 분을 오늘 판매하고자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천불소입니다. 천불소 데미지가 없는 천불소입니다. 사이즈는 십육에 영 점 팔 나옵니다. 현재 신화가 도출하고 자라고 있고요. 뿌리 상태 최상입니다. 판매가는 육십칠만 원, 육십칠만 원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십육에 영 점 팔이고요. 현재 신화가 도출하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는 십육에 영 점 팔, 판매가는 육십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불소가 없으신 구독자님은 이번 기회에 한번 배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뿌리 상태 최상입니다. 이렇게 신화도 있고요. 데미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천불소 디엔에이 검사한 천불소입니다. 디엔에이도 함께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가 육십칠만 원이고요. 이어서 황복류나, 황복류나 명금보입니다. 명금보 황복류나죠. 두 번째 사이즈가 십구 나오네요. 폭은 영 점 팔, 판매가 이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난초도 현재 타마가 형성되어 가지고 도출할 단계입니다. 사이즈는 십구에 영 점 팔, 판매가 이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천, 천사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천사에게 큰 힘이 되지요. 오늘은 천사가 배양 중인 명명품 두 분을 이렇게 영상 올려봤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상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천사였습니다.